어, 방재센터에서 출동 지령을 저희 특수구조대에 이제 하달을 해서 저희가 신고 내용을 토대로 음, 저희가 출동을 하게 됩니다. 탐지팀은 그 주변 건물에 이제 참, 측정 장비를 설치를 해서 그 사고 물질이 무엇인지를 이제 파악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인명구조팀은 어, 요구조자가 있는 곳으로 진입을 해서 어, 구조 대상자를 구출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다른 대원들은 보호복을 착용하고 사고 지점, 원점 지점으로 진입을 해서 어, 사고 물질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누출을 방지하고 그리고 제거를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옥상에 구조, 요구조자들이 옥상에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구조낭을 먼저 달고 가요. 일단은 불을 끄거나 이럴 상황에는, 불만 꺼야 되는 상황에는 불을 끌 수 있는 장비를 착용하고 가겠지만, 사람이 있을 때는 사람을 먼저 구해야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구조낭을 달고 갑니다.
와, 거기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이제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차를 주차를 하고, 이제 요구조자 상태에 따라 필요한 장비들을 차 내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죠. 이제 올라가면서
네, 좀 진정하시고요. 저희 지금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현장에 도착하면 수색 계획이 따로 있지 않으면 자유수색을 하게 되는데, 어, 인명구조견은 짖음으로써 이제 찾았다는 표시를 하기 때문에 수색을 하던 도중에 요구자를 찾으면 짖음으로써 저에게 이제 요구자 여기 있다 알려주는 방식으로 해서 요구자를 찾게 됩니다.
요구조자 위치 확인됐습니까?
인명구조견이 이 절벽에 반응을 보여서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도봉산에 사고 있는데요.
환자 상태는요?
어, 추락인 것 같은데 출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지상구조대가 거기서 먼저 처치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그때는 그 지상구조대가 그 먼저 구조를 해서
말씀하세요. 어, 그럼 잠시만요. 자, 말씀하세요.
그 지상구조대가 먼저 지상구조대가 먼저 구조를 해서 저희들 요청한 건이었고, 제가 내려갔을 때는 이제 환자분이 이제 머리 부상 및 머리, 척추, 골반 다 손상을 받은 중증 외상이었기 때문에 다시 제가 재처치를 하고 환자를 인양한 건이었죠.
절벽 밑이다, 밑이다 그러면은 저희가 휴대하는 장비 로프, 로프를 이용해서 접근하는 게 가장 빠르고, 예, 보편적인 방법이고, 만약에 이제
계곡이 넘쳐서 이번에.
예, 그런 경우도 전부 다 로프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이제 안전하게 하려면 장비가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휴대할 수 있는 장비 한도가 있으니까 한도 내에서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 예, 하려고 노력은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Back tie 하나, 여기 left left, 여기 left left에서 back tie 하나.
일단은 일단 먼저 상태, 그 골절 부위를 먼저 고정하는 게 먼저고요. 그래 고정한 후에는 이 사람이 추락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충격이 몸으로 갔기 때문에 어, 목이라던가 척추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디 같은 고정 장비를 사용해서 그, 그 들것으로 같이 내렸 다음에 들것 내려서 그리고 같이 올리고 올리던가 내리던가 헬기로 또 이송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어, 들것으로 구조를 하게 되면 어, 일단 이 사람이 호흡과 맥박이 정상인지 확인을 해서 호흡과 맥박이 정상이라면은 그 외에 산소를 투여한다거나 뭐 이런 조치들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환자가 만약에 맥박이 없다거나 씨피알 상황이라면은 자동 심장 압박기를 통해서 어, 계속 저희가 심장에다가 압박을 가해주고요. 그 밖에 뭐 산소 투여라든지 각종 수액 투여라든지 뭐 필요한 약물 같은 거 초기에 공급한다든지 이런 응급처치들을 하면서 이제 병원으로 가게 되는 거죠.
아, 이거 또 안 되네, 이거. 야, 앵카 고장났다! 뭐 내릴 거 없냐?
어, 확인해볼게. 여기 하나 있어.
오케이, 그거 내려봐.
야, 가스 냄새 나는데?
수난구조대는 어, 수상이나 수중에서 발생되는 다양한 사고에 대처하기 위한 조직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대원들의 수영 실력이나 잠수 능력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출발 전에 대원분들이 탑승하는 걸 확인하고 목적지로 가장 신속하게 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원분들은 뭐 수트를 입는다든가 뭐 공기통을 맨다든가 장비를 다 착용하고 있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현장에 도착했을 때 또 구조 대상자가 혹시라도 모르는 또 수중으로의 또 기력을 잃어서 빠지지 않도록 또 신속하게 또 접근을 또 해야 되니까.
들것에다 요구조자를 올려서 선박에 올리게 되면 바로 응급처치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더 긴급을 필요로 할 때는 선박이나 차량으로 이동하는 것보다 항공기를 이용하는 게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공기를 요청을 하고, 또 항공기에서는 수면상에서 호이스트를 이용해서 바로 항공기를 올려서 병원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수중에서는 시야 확보가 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대원들이 입수하기 전에 랜턴에 있는 빛을 이용한 뭐 신호를 뭐 약속을 한다든지 접촉을 통해서 어떤 신호를 약속을 하고 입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입수를 하고 또 수중에서 어떤 탐색 기법, 뭐 잭스테이나 다른 여러 가지 방법 등을 통해서 수색을 하게 되는 거죠.
수중으로의 접근은 일단 뭐 수심에 대한 부분이 가장 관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해당 장비를 또 선택을 해야 되고, 당연히 이 인 이상, 최소한 이 인 이상 또는 삼 인으로 구성을 해서 이 항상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들끼리 가야 수중에서 의사소통도 잘 되고 또 구조를 또 완벽하게 또 할 수가 있는 거죠.